안녕하십니까. 올해는 설날 연휴가 일주일간이나 계속된다고 합니다. 전국적으로 복서를 예보하고 있지만은 이곳 순천은 구름만 끼었을 뿐 온화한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은 이제 노경으로 접어들면은 노후를 살아가는 데 따르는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 이야기 중에는 다행히도 노년의 절망을 이야기하기보다는 희망과 기대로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자신도 위안을 받기도 합니다만은, 그러나 여기에는 현실 인식을 잘못하고 착각에 빠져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노후에 대해서 많은 착각을 합니다. 그러니 다들 착각하지 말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로 우리들은 무엇에 대해 착각을 하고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신문 광고에도 TV나 라디오 상업 광고에서도 정말 그렇게라도 한 것처럼 요란하게 떠들어댑니다. 그러니 노인 대중들은 정말 그렇게라도 한 듯 기를 쓰고 젊어지려고 호기를 부립니다. 이는 어찌 보면은 자연의 순리에 역행하며 처절하게 몸부림치며 항거하는 슬픈 자화상을 반영하고 있는 것도 같습니다. 그 카피를 만드신 분이, 그 광고 문화를 만든 사람이 젊은 사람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카피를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나이가 들어보십시오. 절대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지 않습니다. 제 나이가 이제 80세입니다. 70세 때하고 80세 때하고 큰 차이가 나는 것을 피부로 느낍니다. 그러니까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게 아니라 나이가 차면 굉장히 힘들어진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젊을 때 노후 준비를 차분히 해야 됩니다. 만약에 60이다. 그래서 아직도 40년이 남았다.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그 40년의 삶의 질이라고 하는 건 딱 떨어지기 때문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게 아니라는 것을 그 착각에서 깨셔야 됩니다. 두 번째, 인생은 60부터인 줄 알고 있습니다. 인생은 60부터 내리막길입니다. 60쯤 되면은 현직에서 떠나지 않습니까? 그 다음부터는 나머지 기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덤으로 사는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이를 흔히 여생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인생은 60부터가 아닙니다. 한 가지 여기서 인생이 60부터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인생은 60부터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생은 60부터입니다. 그것의 작은 착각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다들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되는 줄 알고 있습니다. 수많은 노후에 관한 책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 하면은 100세 시대이기 때문에 죽는 순간까지 일을 해야 된다. 그렇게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90살, 100살까지 일하고 있는 분들은 자꾸만 거론하면서 누구도 그렇게 하지 않느냐, 이렇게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런 사람들은 찾아보아도 겨우 한두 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90세가 넘었는데도 현직에서 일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런 분들은 어쩌다가 한두 번 정도 특수한 경우이지 일반적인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착각일 뿐입니다.
늙어 죽을 때까지 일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생각할 때는 80 정도까지 자기의 취미 생활이라든가 이런 걸 하면서 또는 일자리가 있으면 일을 하시되 가급적이면 노후에는 즐기면서 노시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습니까? 아주 멋지게 한적하지만 천천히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이 노후 생활의 바람직한 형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는 100세 시대라 40년 더 살 줄 압니다. 이것도 큰 착각입니다. 세상과 만나면서 바라보는 사람들은 전부 건강한 사람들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에 병원에 가보면 그리고 또 요양원에 가보면 앓아 누워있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되고 절대로 노후에 건강하게 9988 되기가 힘든다는 거 어느 가수가 불러댔더라고요. 99세까지 팔팔하게 3일만 앓다가 사망하자. 이렇게 99세까지 팔팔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99세까지 팔팔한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현실을 우리는 엄숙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자기만은 멋지게 늙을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도 중대한 착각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늙으면 다 노후의 멋쟁이라고 해봤자 그렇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나만은 그래도 멋지게 늙을 줄 안다는 거 착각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자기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막연히 무슨 좋은 수가 있을 줄 압니다. 그것도 착각입니다. 준비하지 않으면서 보람찬 노후, 멋진 노후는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막연히 잘 되겠지, 무슨 수가 나겠지, 국가가 알아서 해주겠지 합니다. 국가가 뭘 어떻게 알아서 해주겠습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선진국 대열에 진입했다고 하더라도 OECD 국가 중에서도 노인 빈곤 문제가 심각하여 많은 노인들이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기껏해야 일부 노인들에게 혜택이 가는 노인 일자리 창출, 노령수당 등 국가에서 해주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 착각에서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로는 그래도 나만은 예외일 줄 알고 있습니다. 그것도 착각입니다. 모든 사람들도 모든 노인들도 다 똑같습니다. 다 나이 들면 몸도 아프고 건강도 해치고 일거리도 없어지고 주변에서 싫어하고 꼰대가 되고 다 똑같습니다. 예외 없이 노후가 온다는 거 노후 대비 잊지 말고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은 창의경영연구소 대표이신 조관일 자기개발 전문가의 글을 인용한 것입니다. 지금 밖에는 바람이 찹니다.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설날 보내시기 바랍니다.